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제 우리 찬양 시작해 볼 거예요. 먼저 인사 나누고 찬양 시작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우리 예수님. 안녕하세요, 우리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쁜 내 친구. 안녕, 친구들 안녕. 일산동안교회에 왔어요. 우리 친구들 한 주도 잘 지냈어요. 이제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쌀쌀해졌어. 그래서 선생님도 오늘 긴팔 옷을 입고 왔어요. 우리 친구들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고 또 이번 한 주도 우리 신나게 잘 지내봐요. 자, 우리 이제 찬양 시작할 건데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찬양할 수 있지요? 큰 소리로 신나게 우리 찬양해보자. 첫 번째 찬양은 우리 깡총 깡총 토끼랑 만나서 동안교회 가볼 거야. 토끼귀 준비됐나요? 자, 우리 깡총깡총 뛰어서 동안교회 가보자. 토끼 한 마리, 토끼 한 마리가 성경책을 가지고 동안교회 갑니다. 깡총 외나무 다리 건너 깡총 언덕을 넘어서 깡총 시냇물을 지나서 깡총 즐거운 동안교회 깡총. 와, 토끼 한 마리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우리 친구들하고 같이 동안교회에 왔대. 우리 다른 동물 친구도 한번 데리고 우리 동안교회 같이 가볼까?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동물로 한번 해볼 건데 어떤 동물 해볼까? 어우, 우리 좋아하는 사자 한번 해볼까요? 사자 흉내낼 준비됐어요? 어우, 무섭게 하는 거야, 사자는. 자, 사자랑 같이 동안교회로 출발해 볼게요. 자, 사자 한 마리, 사자 한 마리가 성경책을 가지고 동안교회 갑니다. 어우, 외나무 다리 건너, 어우, 언덕을 넘어서, 어우, 시냇물을 지나서, 어우, 즐거운 동안교회, 어우, 아, 무서워. 우리 친구들 진짜 잘한다. 우리 하나 더 해볼까? 하나 더. 우리 친구들 좋아하던 동물이 뭐가 있더라? 선생님이 생각해봐야지. 악어. 그래, 악어 좋다. 그치, 친구들아? 우리 입이 엄청 큰 악어. 선생님하고 같이 했던 기억나지요? 이번에 입이 큰 악어랑 같이 동안교회 한번 가볼게요. 자, 악어 한 마리가, 한 마리가 성경책을 가지고 동안교회 갑니다. 왜 나무 다리 건너 언덕을 넘어서 시냇물을 지나서 즐거운 동안교회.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 10월 말씀 찬양 한번 배워볼 거야. 9월 말씀 찬양도 진짜 멋지게 우리 친구들 잘하더라. 한 달 동안 우리 친구들 멋지게 잘했어요. 우리 10월 말씀 찬양도 선생님이 오늘 새로 가르쳐 주실 건데 선생님 찬양하는 거 잘 보고 눈 크게 뜨고 귀 쫑긋 세우고 한번 들어보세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사도행전 3장 6절 아멘. 친구들 요번 말씀 찬양 조금 어렵다, 그치? 선생님도 엄청 많이 연습했어. 우리 친구들도 매일매일 엄마 아빠랑 같이 영상 보면서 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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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듣다 보면 우리도 진짜 잘할 수 있을 거야. 자, 한 번 더 선생님하고 같이 찬양해 볼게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사도행전 3장 한 번 더 찬양해 볼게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사도행전 3장 6절 아멘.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지요? 우리 열심히 듣고 찬양해봐요. 자, 우리 다음 찬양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찬양 예수님의 사랑 같이 찬양해 볼게요. 자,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랍 띠용 빠지지 라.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랍 띠용 빠지지 라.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랍고 크신 사랑 높이 높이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고 오 크신 사랑. 역시 진짜 진짜 잘해. 근데 앉아서 하니까 재미없다, 그치 친구들아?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서 한 번 더 찬양해 볼 거야. 집에서 같이 찬양하는 친구들도 자리에서 일어서 선생님하고 같이 신나게 폴짝폴짝 뛰기도 하고 딩글딩글 돌기도 하면서 같이 찬양해 볼게요. 자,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 띠용 빠지지? 으아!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 띠용 빠지지? 으아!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고 오 크신 사랑. 역시 일어나서 해야 진짜 진짜 잘하는구나. 자, 우리 다음은 요번에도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찬양이야. 무지개 타볼 거예요. 엄마 아빠도 같이 일어나서 우리 친구들하고 찬양해 주세요. 무지개 한번 타볼게요. 자, 무지개 타고서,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가 보자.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가 보자. 하늘나라는 어디 있을까? 기쁨만 있는 곳, 천사들이 노래하는 하늘나라로 슝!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 무지개 잘 탔어요? 아, 조금밖에 못 탔어. 그럼 우리 한 번 더 타야겠다. 그치 친구들아? 이번에는 진짜 하늘 높이 엄마 아빠가 무지개 태워주세요. 자, 한 번 더 우리 무지개 타볼게요. 무지개 타고서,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가 보자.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 하늘나라 어디 있을까? 하늘나라는 어디 있을까? 기쁨만 있는 곳, 천사들이 노래하는 하늘나라로 높이 높이 슝! 정말 잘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이 이제 예쁘게 자리에 앉아서 우리 모임 가운데 한번 찬양해 볼게요.
우리 모임 가운데, 우리 찬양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 예배드립니다. 주의 자녀 삼으신 주의 사랑 알게 하신 나의 왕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 한 번 더 우리 찬양해 볼게요. 우리 모임 가운데, 우리 찬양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 예배드립니다. 주의 자녀 삼으신 주의 사랑 알게 하신 나의 왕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예쁘게 기도손 모으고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찬양해 볼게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함께 모여 나누었어요. 오늘의 말씀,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사도행전 4장 32절 말씀. 아멘. 짜잔, 여기는 사랑이 넘치는 처음교회예요. 교회 안에서 웃음소리가 들려와요. 처음 교회의 사람들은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친구들, 우리 한번 말씀 속으로 처음 교회 안으로 들어가 보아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처음 교회의 사람들은 서로 웃으며 인사했어요. 이것 좀 드세요. 우리 같이 나누어 먹어요. 처음 교회의 사람들은 함께 음식을 나누어 먹었어요.
이 옷을 입어보세요. 제가 만들었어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 사이좋게 옷을 나누어 입었어요. 우리 아이가 아파요. 도와주세요. 여러분, 우리 함께 기도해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 어려운 일이 있으면 함께 기도했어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헌금을 드렸어요. 사랑이 넘치는 교회예요. 여기 할머니가 혼자 살고 계세요. 할머니가 외로워하는 것을 알고 처음 교회 사람들은 할머니를 찾아가 할머니의 친구가 되어주었어요. 하하호호 사랑이 넘쳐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 이렇게 함께 모여 기도하고 서로 돕고 나누며 서로 사랑했어요. 우리도 함께 모여 기도하고 서로 사랑해요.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처음 교회 사람들이 함께 기도하고 서로 돕고 나누며 사랑했어요. 우리도 함께 기도하고 서로 사랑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친구들 안녕. 예배하는 친구들의 모습이 정말 멋져요. 우리 그럼 친구들을 만나볼까요? 키위반, 윤희, 예온이, 도유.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띠용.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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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 손 손 손 봉사하고요. 발 발 발 옳지 교회에 가요. 아멘.
와, 우리 친구들 정말 멋져요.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친구들, 오늘의 만들기 시작해 볼게요. 먼저 40일과 종이와 스티커를 준비해 주세요. 칼선을 따라 천천히 조심조심 뜯어주세요. 가운데 있는 점선을 따라 반 접어주세요. 문이 보이는 방향으로 잘 접어주세요. 짜잔! 교회가 완성되었어요. 우리 한번 교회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와, 하하호호 사랑이 넘치는 처음 교회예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사랑이 넘치는 교회예요. 제가 만든 옷이에요. 한번 입어보세요. 제가 만든 빵이에요. 같이 나누어 먹어요. 아픈 아이를 위해 우리 함께 기도해요. 친구들, 우리도 처음 교회 사람들처럼 함께 모여 기도하고 서로 사랑해요.